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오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과 이를 해결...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전력 설비에서 발생하는 전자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자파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데요. 사실 전력 설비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우리가 일상에서 전자파, 발생, 일상에서 접하는 전자파와 비교했을 때 매우 안전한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오해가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전자파는 무엇일까요? 전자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이 상호작용하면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한 형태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가전제품이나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와 원리는 동일합니다. 다만 전력 설비에서는 좀 대규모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큰 전자파가 발생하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전자파도 철저한 기준에 의해 관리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제전자파방어위원회에서는 전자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엄격한 안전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기준을 따르고 있으며 송전선이나 변전소 주변의 전자파 강도는 해당 강도의 백분의 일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송전선 주변에서 측정되는 전자파 강도는 평균 일 마이크로테슬라 이하인데 이는 인체에 무해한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오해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정적인 인식을, 해결, 인식을 해결하기 위한 몇 가지 아이디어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는 실내외 전자파 측정 및 정보 제공 시스템입니다. 전력 설비 주변에서 발생하는 전자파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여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인데요. 전력 설비 주변에 전자파 신호등이나 전자파 상시 측정기를 설치하여 전자파 강도를 상시 모니터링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나 웹사이트를 통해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 하고 전자파 강도가 안전한 수준임을 알려주는 전자파 안심 확인 알림판을 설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필요시에는 전자파 저감 방안도 함께 안내하여 주민들이 전력 설비와 전자파에 대해 더욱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다른 아이디어입니다. 교육과 홍보를 통한 인식 개선입니다. 전자파에 대한 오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정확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학교 교육과정에 전자파와 관련된 과학적 지식을 포함시키는 방안을 제시합니다.
초등학교나 중학교 과학 시간에 전자파가 무엇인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를 배우면 어릴 때부터 올바른 인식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홍보 캠페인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큐멘터리, 웹툰, 유튜브 콘텐츠 등을 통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전자파에 대한 정확한 과학적 정보를 알리고 전력 설비에서 발생하는 전자파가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음을 강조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예로 전력 설비 주, 주변의 주민들을 대상으로 전자파에 대한 전문가와의 설명회를 주기적으로 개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역 커뮤니티나 시민단체와 협력하여 전자파와 전력 설비에 대한 투명한 정보 공유의 장을 마련하고 질문과 답변을 통해 오해를 풀어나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력 설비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위험하지 않으며 과학적 기준에 따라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시간 전자파 측정 시스템, 교육과 홍보, 그리고 설명회 등을 통하여 우리는 전자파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전자파는 우리의 일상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에너지의 일부이며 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전자파는 결코 우리에게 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은 대부분 과학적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제는 이 오해를 풀고 전력 설비와 전자파가 우리의 안전한 삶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임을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